꽃바침. 글로벌 최고의 K-팝 걸그룹인 블랙핑크가 성공적인 서울 콘서트로 본격적인 글로벌 투어의 시작을 알려 전세계 블랙핑크 팬들의 심장을 뛰게 하고 있는데요. 블랙핑크가 한국 아티스트 최초로 영국 최고의 음악축제 하이드파크 브리티시 서머 타임 페스티벌 무대에 오른다는 소식에 전세계 팬들의 반응이 매우 뜨겁습니다. 영국 최고의 음악 축제인 하이드파크는 록, 힙합, 일렉트로닉, R&B 등 장르를 가리지 않고 세계적인 팝스타들과 약 6만 5천 명의 음악 팬들이 한데 모여 즐기는 축제인데요. 하이드파크는 2013년부터 매년 여름마다 영국 왕실의 뒤뜰이라 불리는 런던 하이드파크에서 진행됐으며 음악 외에도 패션, 라이프스타일 등 다양한 문화 전반의 트렌드를 교류할 수 있는 축제입니다. 지난 21일 하이드파크 측이 공개한 2023년 라인업에 블랙핑크가 포함되었는데요. 하이드파크 측은 블랙핑크가 7월 2일 본 페스티벌의 헤드라이너 간판 출연자로 공연에 출연한다며 축제 개최 10주년을 맞아 아티스트 섭외에 더욱 심혈을 기울였다. World top class로 자리매김한 블랙핑크는 블링크와 함께 세계 최고의 야외 공연장을 환하게 밝혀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소식은 해외에서도 앞다투어 전했는데요. 인도네시아 연예매체 피키란 라얏은 K-팝 아티스트인 블랙핑크가 하이드파크 페스티벌에서 헤드라인을 장식하는 것은 파격적이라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또한 콤파스닷컴도 블랙핑크가 세계 최대 규모의 스타들로 구성된 라인업을 선보이는 하이드파크 축제에서 공연한다며 크게 보도했습니다. 이어 4명의 매력적인 소녀들로 구성된 블랙핑크는 미국의 코첼라에서도 K-팝 걸그룹 최초로 공연했었다며 자세하게 보도했습니다. 영국 팬들과 전세계 팬들은 블랙핑크가 출연한다는 반가운 소식에 난리가 났는데요. 특히 영국의 블링크들은 그동안 버틴 보람이 있다며 반갑고 행복하다는 반응을 보였고, 남미 팬들은 남미에서도 이런 축제를 개최하라며 부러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팬들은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드디어 헤드라이너라니, Let's go, girls, 우와, 하이드파크 페스티벌이라니, 젠장 바쁘고 바쁜 핑크, 세상에 멋지다. 2023년에 신의 축복이 넘치는 활약을 펼칠 예정입니다. 맙소사 티켓팅이 얼마나 어려울지 궁금하네요. 아직도 너무 기대됩니다. 남미에서도 이러한 축제가 계속되게 해주세요. 남미의 블랙핑크 팬들은 정말로 블랙핑크를 볼 자격이 있습니다. Oh my god, 저도 갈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할게요. 이 소식은 이른 생일 선물 같아요. 이 소식은 최고예요. 영국 블링크는 블랙핑크를 열심히 응원한 것에 대해 이 기쁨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K-팝 그룹이 더 많은 글로벌 페스티벌에 참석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코첼라는 블랙핑크에게 확실히 획기적인 일이었어요. 그래서 하이드파크 출연은 블랙핑크의 주요 강점을 이해하고 있는 것 같아요. 나는 또한 내년에 공연하는 두 개의 페스티벌 중 첫 번째일 것이라 확신해요. 코첼라에도 확실히 출연할 거예요. 블랙핑크 출연은 정말 놀랍고 충격적인 소식이에요. 나는 전혀 기대하지 않았었어요. 선예매를 통해서도 티켓팅에도 성공했어요. 하이드파크 축제는 정말 좋은 축제입니다. 나는 하이드파크에서 누구를 출연시킬지 정말 관심이 커요.
BST 하이드파크는 영국에서 열리는 대규모 축제로 수용 인원은 6만 5천 명이 넘습니다. 과거의 헤드라이너는 롤링스톤스, 셀린 디옹, 테일러 스위프트, 아델 등입니다. 블랙핑크가 headlining이라는 사실이 절대적으로 믿어지지 않습니다. 헤드라이너가 된다는 것은 당신이 오늘의 주인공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게다가 이번 행사에서 공연까지 하는 K-팝 그룹은 처음이라고요. 그래서 블랙핑크와 블링크스에게 엄청난 행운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팬들은 뜨겁게 반응하며 하이드 파크에서의 블랙핑크의 출연을 기뻐했습니다. 과거의 하이드 파크에는 저스틴 비버, 테일러 스위프트, 아델, 엘튼 존, 브루노 마스 등 세계적인 뮤지션들이 참여했었는데요. 서양인들의 전유물로만 느껴졌던 영국 최대의 축제에 글로벌 최고의 K-팝 걸그룹으로 성장한 블랙핑크가 한국 아티스트 최초로 초대된 것입니다. 블랙핑크는 지난 2019년 K-팝 걸그룹 최초로 미국 코첼라 밸리 뮤직 앤드 아츠 페스티벌에 출연해 전 세계가 놀라워했는데요. 블랙핑크의 하이드파크의 출연은 K-팝의 새로운 역사를 다시 썼습니다. 한편 블랙핑크의 지수와 로제는 최근 발표된 인플루언서 순위에서 1위와 3위를 기록하여 전세계 네티즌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23일 영어 전문 매체인 올케이팝은 파리, 뉴욕, 런던, 밀라노 등 4대 패션위크 기간 동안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을 보도했습니다. 특히 올케이팝은 한국 연예인을 집중해서 보도했는데요. 인플루언서 순위에 따르면 블랙핑크의 지수가 1위, 로제는 3위, 제니는 6위를 기록했습니다. 5위는 배우 이민호, 9위는 아스트로 차은우였는데요. 이 매체는 파리 패션 위크에서 돋보인 지수와 로제에 대해 언급하며 디올과 생로랑의 브랜드 가치가 4천만 달러를 넘어선 브랜드라는 점에서 지수의 파워가 놀랍다고 평가했습니다. 지수는 지난 파리 패션위크에 참석한 디올쇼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보여주었는데요. 지수는 세계 패션계의 넘사벽 카일리 제너와 처음으로 맞붙은 파리 패션위크에서 디올쇼에 단 한 번만 모습을 드러내고도 여러 런웨이쇼에 참석한 카일리 제너를 제치고 1위를 차지했습니다. 세계 패션계는 노출에 따른 광고 효과를 수치로 계산하는데 지수는 323억 원으로 317억 원의 카일리 제너를 뛰어넘은 것입니다. 또한 23일 패션 비즈니스 BOF도 K-팝 스타인 지수로 인해 디올이 미디어에서 가장 큰 화제를 모은 브랜드였다고 보도했는데요. 블랙핑크 멤버 지수가 전세계 K-팝 팬들을 매료시킨 데 이어 유럽 패션계까지 접수한 것입니다. 한편 블랙핑크는 10월 25일 댈러스에서의 공연을 시작으로 북미, 유럽, 아시아, 오세아니아를 거쳐 무려 내년 상반기까지 투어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지난 15일, 16일 양일간 올림픽공원 올림픽체조 경기장에서 성황리에 콘서트를 개최하며 월드 투어 Born Pink의 포문을 열었습니다. 이번 투어에서 블랙핑크는 총 150만 관객을 만나게 되는데요. 이런 대규모 투어가 진행되게 된 배경을 두고 YG 관계자는 블랙핑크의 이번 유럽 투어 확대 진행은 유럽 티켓이 오픈되자마자 선예매임에도 관객들이 빠르게 몰렸고 추가 공연 요청이 쏟아졌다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블랙핑크를 선두로 한 K-팝 아티스트들의 글로벌 활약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대형 기획사의 아이돌은 물론 중소기획사 아이돌까지 월드 투어를 진행 중이거나 앞두고 있습니다.
지난 22일과 23일 NCT 127은 서울 스페셜 공연을 성황리에 마쳤는데요. NCT 127은 현재 두 번째 월드투어 네오시티 The Link를 진행 중입니다. NCT 127은 지난 13일 미국 뉴어크 프루덴셜 센터에서 열린 투어 공연에서 현지 팬들의 폭발적인 호응으로 전석 매진을 기록, 총 1만 2천 관객을 동원해 NCT 127의 막강한 파워를 실감했습니다. 또한 NCT 127은 11월 4일과 5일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서 투어 공연을 이어갑니다. 걸그룹 ITZY도 지난 8월 올림픽공원 SK 올림픽 핸드볼 경기장에서 첫 월드투어의 문을 연 이후 이달 26일 미국 로스앤젤레스를 시작으로 13일 뉴욕까지 총 8개의 도시에서 그 기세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미주 투어 티켓은 예매 오픈과 동시에 전 회차 전석 매진됐고 최근엔 마닐라, 싱가포르, 자카르타, 방콕 등 아시아 4개 도시에서의 추가 공연을 결정지었습니다. 이 밖에도 스트레이키즈, 세븐틴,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마마무, 여자아이들, 강다니엘 등 수많은 아이돌 그룹들이 진행 중인 월드 투어는 대부분 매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업계에서는 3년간 이어진 팬데믹 이후 재개된 K-팝 아티스트의 월드 투어에 대한 글로벌 팬들의 수요가 코로나 이전보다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전 세계 팬들은 블랙핑크를 비롯한 K-팝 아티스트들의 글로벌 활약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주목하고 있는데요. 전 세계 팬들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모두 섭렵한 K-팝의 위상이 어디까지 높아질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꽃받침의 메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